안녕하십니까, 차바캠 하이노블입니다. 오늘 위탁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BMW R twelve fifty GS ADVENTURE. 네, 저랑은 상당히 인연이 깊은 바이크입니다. 올해 초 제가 직접 위탁 매물로 판매를 했었고요. 다시 저희 쪽으로 위탁 의뢰가 들어온 바이크입니다. 네, BMW R twelve fifty GS ADVENTURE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에스엔씨 모터 데칼에 무광 방탄 데칼 작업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광이 나지 않는 무광 소재의 방탄 데칼입니다. 표면이 웬만해서는 쉽게 긁히지 않고요. 예, 골드 블랙 계열의 톤으로 전체적으로 어, 투라테 컨셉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예, 작업은 올해 초 신품으로 전체 데칼이 되었고요. 현재 아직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상태라서 데칼의 상태가 상당히 준수한 상태입니다. 제가 올해 초 삼월 달에 위탁 매물을 접수해 가지고 판매를 했는데요. 그 이후로 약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밖에는 운행을 못했다고 하십니다. 거의 지하 주차장에 보관만을 해 오셨었고요. 네, 그때 그 상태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사제 옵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전방부터 보면은 이 전방 turn signal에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가드 이소타 제품입니다. 이소타 제품으로 이 테두리와 전면에 이 클리어 커버가 있는 타입인데요. 이거를 이제 세척을 할 때는 세차할 때는 앞으로 이렇게 눕히고 헤드라이트를 닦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펼치면 되는, 예, 그 타입의 헤드라이트 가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드 장착되어 있는데 그 아쉽게도 도장 부분이 약간 떨어져 나갔습니다. 예, 도장 부분 살짝 떨어져 나갔고요. 그리고 이 퓨익 제품입니다. 퓨익 롱 스크린 장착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스모그 타입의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 부분까지도 방탄 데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분이 또 다른 옵션으로 이 knuckle guard, knuckle guard 상단에 확장형, 확장형 clear guard 장착해 놨습니다. 확장형 clear guard, 그리고 뭐 낚시 그립 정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음, 뭐, 네, 기비 가드, 기비 가드 되어 있고, 그리고 뒤쪽에 공구통, 공구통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 박스 안쪽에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음, 저희 차 트렁크 쪽이나 실내 내장재 느낌의, 예, 내장재를 잘 부착해 두었습니다. 예. 그리고 음, 사이드 박스 역시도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이 부들부들한 내장재를 잘 부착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크락션 작업을 해 놓았다고 하셨는데요. 크락션, 네, 예. 크락션 작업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순정혼까지를 챙겨 주셨습니다. 순정혼까지 챙겨 주셨고요. 음, 사제 옵션은 그리고 넘버 플레이트, 예, BMW MOTORRAD 마킹이 있는 예, 넘버 플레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사제 옵션은 음, 제가 확인한 걸로는 어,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swingarm 쪽에, 예, 어, 이게 사제, 사제 옵션 같습니다. 예. 슬라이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예, 머플러는 순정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실 아, 저 역시도 천이백 GS ADVENTURE 타고 있는데요. 이 머플러는 저 역시도 순정입니다. 아, 사실 아크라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한데, 어, 아크라는 그 tandem 했을 때 뒷사람이 상당히 시끄러워서, 에, 이 골이 흔들린다는 표현을 하죠. 너무 시끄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 역시도 순정 머플러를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이 차에는 아크라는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exclusive 모델이고요. 이 모델에는 어, 스마트 키는 없습니다. 스마트 키가 없는 대신에 천이백 GS 십육 년식, 십칠 년식처럼 티피엠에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티피엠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 티피엠에스가 탑재되어서 스마트 키는 삭제되어 있습니다. 보통 천이백 지에스든 일이오공 지에스든 스마트 키가 장착되어 있느냐, 이 스마트 키가 장착되어 있느냐, 아니면 티피엠에스가 장착되어 있느냐, 둘 중에 한 가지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스마트 키가 있는 차량들은 순정 티피엠에스가 없습니다. 네, 이제 스마트 키가 더 필요로 하느냐, 아니면 이 티피엠에스를 더 필요로 하느냐, 네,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하는데요. 이제 제 주변에서 GS 타시는 많은 분들은 어, 티피엠에스를 선호하시는 편이 많습니다. 예. 티피엠에스가 그 안전한 주행을 위해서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 편의성 측면의 스마트 키는 굳이 필요하지 않다. 티피엠에스를 포기하고서까지 스마트 키를 장착하고 싶지는 않다. 이런 의견이 많았습니다. 네, 이 차에는 스마트 키는 없고 티피엠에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티피엠에스 순정으로 장착되어서 출고된 차량입니다. 특별히 흠잡을 만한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knuckle guard 주변도 아주 깨끗한 상태. 아, 이쪽에 약간 흠집이 있습니다. 약간, 약간 쓸린 듯한 자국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가드, 가드 쪽도 깨끗합니다. 심하게 찍히거나 쓸림 없이 이 기비 가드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기비 가드가 깨끗하고요. 그리고 반대쪽을 보면, 반대쪽을 보면 반대쪽 knuckle guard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사이드미러 역시 깨끗하고요. 그리고 하단의 엔진 가드 쪽, 엔진 가드 쪽 깨끗한데 이 기비 가드에 아주 약간의 찍힘이 있습니다. 기비 가드에 약간의 찍힘. 이 정도 같으면은 GS 계열의 바이크 중에서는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거의 이 천이백 GS ADVENTURE 다른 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 이 무게도 상당하지만 어, 가끔 임도도 들어가고 이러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가드들 상처가 이 정도 수준입니다. 가드들이 사실 성한 차가 거의 없습니다. 네, 반대쪽은 못 들어가겠고요. 그래서 이 차는 뭐 여기 측면에 뭐 백들을 달면서 약간씩 이렇게 표면이 매끄럽지 못한 부분은 있지만, 예, 엔진 가드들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엔진 가드 깨끗한 상태로 있고요. 그리고 음, 박스, 삼 박스도 깨끗합니다. 삼 박스도 어, 특별히 외형상 봤을 때는 찌그러지거나 어, 상처난 곳 없이 삼 박스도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관 상태 상당히 준수한 상태입니다. 네, 사실은 조금 험하게 타는 바이크가 맞습니다. 지에스는 약간 좀 악천후 속에서도 타고요. 저 역시도 비 오는 날도 타고 눈 오는 날도 타고 뭐 언제든지 타는 바이크지만 상당히 관리를 잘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외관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일이오공 GS 어드벤처 현재 누적 키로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디지털 계기판이 상당히 예뻐졌습니다. 천이백 GS 대비했을 때 가장 큰 변화는 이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현재 누적 운행거리 이만 사천백칠십팔 킬로미터 운행하였습니다. 네, 이 전전 차주께서 그 이만 점검을 안 한 채로 판매를 하셨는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차주분께서 이만 점검을 완료하셨습니다. 이만 점검하는데 비용은 약 오십만 원 정도 지출하셨고요. 네, 이렇게 엔진오일을 비롯해 가지고 스파크 플러그나 여타의 뭐 나머지 부품들 이만 킬로미터에 필요한 정기점검 정비를 완료하였습니다. 네. 이만 킬로미터 점검까지 완료했고요. 어, 특별히 돈 지출할 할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약 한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피렐리 스콜피온 트레일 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한번 보겠습니다. 패드가 잘 안 보이긴 한데 패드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 브레이크 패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제 뒷타이어, 뒷타이어 역시도 피렐리 스콜피온 트레일 투 장착되어 있는데요. 아, 뒷타이어는 음, 예, 측면에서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측면이 진짜 실질적인 마일리지가 아니고요. 중앙을 보시면 거의 십 퍼센트 남짓 남았습니다. 이제 곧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어 타이어는 곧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어 브레이크 패드, 아, 리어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교체 시기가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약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네. 어, 타이어, 리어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는 곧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엔진 오일이나, 어, 나머지 부분들, 점화 플러그를 비롯한 이만 정기 점검 때 교체한 부품들은 지금 교체를 하시고 오백 킬로미터를 채 운행을 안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다음, 네. 그 다음 사만 점검 아니면 삼만 점검 이때 교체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뭐 큰, 큰 비용은 지출할 거는 당장은 리어 타이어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이천십칠 년식 천이백 GS 어드벤처를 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저희 <laughs> 전문 분야의 바이크입니다. 제가 이제 작년 연말부터 지켜본 바이크고요. 방탄 데칼 역시도 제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손님한테 의뢰받아 가지고 직접 디자인하고 고안하고, 네, 주문을 해가지고 방탄 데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작년에 직접 판매까지, 작년이 아니고 올해 초입니다. 올해 초 판매까지 완료를 했던 차량입니다. 이게 다시 저희를 찾아서 오신 거고요. 예. 아, 제가 천이백 지에스를 타기는 하지만 이 일이오공은 약간 뭐 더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시트고가 거의 흡사하긴 한데, 어, 전체적으로 포지션이 뭔가 높아진 듯한 느낌을 조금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스텝에 발을 올리고 이렇게, 이거 아닙니다. 절대 이렇게 <laughs> 타시면 안 됩니다. 저희 풀 장비를 다 착용하고 부츠까지 신기 때문에 이렇게 타시면은 안 됩니다. 항상 이렇게 요렇게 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또 이 외형, 이 사람들의 시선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그렇게 탑승하기도 하시는데요. 이제 가장 바르게 탑승하는 거는 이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제 신장이 백칠십삼 센티미터인데요. 저 역시도 부츠를 신지 않으면은 뒤꿈치까지는 닿지 않습니다. 예. 발 중앙 정도만 바닥에 닿고요. 예. 뭐 근데 사실 일이오공 GS 어드벤처, 음, 출발만 하면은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그 누구라도 운행하면서 컨트롤하기는 상당히 편안한 바이크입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
예, 천이백 지에스와는 다르게 일이오공부터는 초반 스타트 때 상당히 높은 알피엠을 잡아놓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알피엠을 이렇게 뚝 떨어뜨리게 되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천이백 지에스는 이제 시동이 걸리자마자 바로 알피엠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예열을 위해서 높은 알피엠을 잡고 있다가 약 이천 정도의 알피엠을 잡고 있다가 그 다음에 한 천이삼백 정도로 뚝 떨어지는, 예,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요. 예, 사실 이 계기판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예, 사실 순정 머플러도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아크라는 아니지만 순정 머플러도 뭐 듣기에 전혀 거북하지 않고 머플러 소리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예, 그리고 이 GS 박스 엔진은 상당히 거친 소리가 납니다. 사실 뭐 사기통의 매끄러운 일제 바이크나 이런 바이크를 타보신 분이라면 이 이기통의 박스 엔진을 타보시면 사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이 거친 느낌과 그 남자의 느낌이 있습니다. 할리와는, 할리 데이비슨과는 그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상당히 거칠게 찰찰찰찰찰찰 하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예. 근데 사실 기어를 놓고 출발만 하면 소리는 그렇지만 주행만 해보면은 얼마나 부드럽고 경쾌하고, 예, 자연스럽게 나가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곧 일이오공 GS 바꿀 계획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 저희 주변에 많은 분들 지금 천이백 GS, 랠리, 노멀, 어드벤처 타고 계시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기가 아니다. 예, 조금만 더 있다가, 저희가 오랫동안 천이백 지에스를 타왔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있다가 이제 일이오공으로 바꿀 계획입니다. 바꿀 계획인데, 음, 일이오공 이 어드벤처는, 어, 지금, 음, 현존하는 바이크 중에서는 전천후로 뭐 어느 지형이나 어, 어느 날씨 조건이나 그 어떤 바이크보다도 편안하고 안전하고 빠르게 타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역시도 이 안전성, 브레이크의 안전성, 그리고 뭐 출력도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고요. 어, 코너링에서의 안전성, 코너 에이비에스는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너링에서의 안전성, 그리고, 음, 브레이크의 안전성, 이 안전성에 있어서만큼은 그 어떤 바이크에도 뒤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천이백 GS 타고 R차 레플리카를 따라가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tandem을 해서도 그렇게 따라붙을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네. 아, 이 덩치만 보고 너무 거부감을 가지지는 마시고요. 예, 덩치는 크지만 막상 타보면 편안한, 어, 편안한, 어, 벤틀리를 타는 느낌? 좀 과장일 수는 있습니다. 바이크 중에서는 아주 편안하면서 묵직하면서, 어, 이 라이딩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명차라는, 어, 그 타이틀이 붙은 것 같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식 BMW 일이오공 GS 어드벤처, 참 이름도 깁니다. 이름도 길고, 음, 저희가 어, 올해 초에 이제 판매를 할 때보다도 지금은 분위기가 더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어, 지에스를 찾는 분들도 많아지셨고요. 지금 GS에 입문하신 분들도 많아지셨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최대한 저희가 차주분과 금액을 협상을 했습니다. 협상을 했는 게 지금 저희가 결정했는 가격이, 판매 가격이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 약간 뭐 비쌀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렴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사실, 음, 여기에 아크라포빅 머플러만 있다면 삼천일, 이백의 시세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관리 잘해 주셨고요. 관리 잘 해놓았고, 어, 너무 아끼면서 이 전차주분은 거의 소장만 해놓고 계셨습니다. 소장만 해놓고 계셨고, 음, 아마 저희 쪽에 아주 매너 좋으신 분께서 구매를 하신다면, 어, 탁송료든 저희가 최대한 구매자 입장에 맞춰서, 어, 판매할 수 있게 그 차주분이랑 협상을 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예, 일이오공 GS 어드벤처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입문, 입문은 굳이 노멀로 안 하셔도 됩니다. 일이오공 GS 어드벤처로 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